보실게요. 좀 어렵습니다. 여기, 여기 할 때 제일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 자, 보시죠. 기부금 한도 꽤 빡셉니다, 여러분들. 여기. 음. 자, 들어보시면 우리가 여러분들 접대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하기 위해서 접대하는 거죠. 어, 그래서 매출을 하기 위해서 접대하는 거니까 매출 한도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기부는 매출하려고 기부해요? 그렇진 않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소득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죠. 맞죠? 어, 저 하루 저도 이제 먹고 살기 바쁘니까 기부 못하는 거고. 저희 어머니는 그 가끔씩 여러분 대한적십자사 맞, 맞나요? 거기에서 오잖아요. 통지서 같은 거 기부하라고. 음, 어머니, 어머니께서는 아들 착, 착한 일이라도 나중에 복 받아. 엄마 미안해. 나 먹고 살기도 바빠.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 보실게요. 그래서 우리가 기부금의 한도는 소득 한도, 소득 한도. 근데 그 소득은 당연히 세법상 소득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보시면 자, 손익계산서 이렇게 돼 있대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매출, 매출원가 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회사가 이번에 어디라고 할까? 뭐 거기 우리 사랑의 열매 육천 원 기부했대요. 맞죠? 어, 그래서 법정기부금으로 육천 원 지출했고, 그 다음에 업무와 무관하게 이천 원 썼대요. 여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느라고. 맞죠? 음. 하지만 우리가 회계에서는 업무 무관 비용도 비용 처리하죠. 맞죠? 세법이야 업무 무관 비용을 인정하지 않는 거지만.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당기순이익이 이천 원 나왔대요. 그러면 이 이천 원은 회계상 소득이죠. 회계상 소득. 그죠? 어. 근데 세법은 야! 업무 무관 비용이 무슨 비용이야? 맞죠? 요거 손금을 인정하지 못했겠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우리가 소득 금액은 세법상 소득이잖아요. 어, 그래서 보시면 자, 당기순이익은 이천 원이고 근데 분명히 업무 무관 비용은 손금 불산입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손금 불산입 이천 원 해서 세법상 소득은 사천 원이 되겠죠. 되세요? 사천 원 세법상 소득. 음. 자, 근데 우리가 이 법정기부금 회사가 육천 원 지출했죠. 요거 비용 처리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러면 세법은 아까 기부금은 한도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세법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비용으로 처리한 기부금 육천 원이 세법상 한도 내면 인정. 세법상 한도를 초과하면 손금 불산입. 맞죠? 어, 그걸 따져야 돼요, 여러분들. 맞죠? 어, 그럼 질문입니다. 질문이에요. 뭐냐면 일단 띄워볼까? 음. 뭐냐면, 그러면 자, 우리 법인세에서 한 거와 똑같은데, 그럼 이 회사가 지출한 기부금 있죠? 이 육천 원이 세법상 한도 범위 내인지 아닌지를 계산하려면 우리가 법정 기부금을 지출하기 전 소득이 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법정 기부금을 지출한 후의 소득이 사천 원이죠. 세법상 소득이요. 그렇죠? 그러면 만 원 가지고 계산해요? 사천 원 가지고 계산해요? 다시 한번. 뭐냐면 회사가 법정 기부금 육천 원 지출했죠? 이 육천 원의 지출이 세법상 적정한지 아닌지 있잖아요. 아닌지 계산할 때는 기부금을 지출하기 전 소득인 만 원 가지고 따져요? 아니면은 기부금을 지출한 후의 소득인 사천 원 가지고 따져요? 그죠? 만 원 가지고 따져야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그래서 여기 뭐냐면, 자, 우리가 기부금 지출한 후에 세, 항상 세법상, 이거 회계상 소득에 업무무관 비용도 있으니까. 어. 자, 기부금 지출 후 소득이 사천 원이죠. 기부금 지출 후 소득이 사천 원인지 알 수 있어요. 당기순이익 자체가 모든 비용이 차감된 후의 숫자예요. 네? 당기순이익 자체가 모든 걸 비용으로 차감을 하잖아요. 그 후의 숫자잖아요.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했으니까 이 사천 원의 세법상 소득은 기부금 지출 후예요, 당연히. 이해되세요? 어, 그러면 기부금을 지출하기 전 만 원 벌었죠? 만 원 벌었고 기부금을 육천 원 지출해서 기부금 지출 후 소득이 세법상 사천 원 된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기부금 지출액 육천 원이 적정한지 아닌지는 만 원 대비로 해야지 사천 원 대비로 하면 안 되죠. 당연한 논리 이해되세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 회사가 지출한 건 육천 원. 근데 당연히 이 소득은 기부금 지출 전 소득으로 한도 따져야 되는 거예요. 기부금 육천 원 지출하기 전 가지고 따져요, 당연히. 자, 그래서 여기에서 기준소득은 뭐냐면 아마 교재에는 기준소득금액이라고 돼 있는데 뭐냐면 이 기준소득금액은 세법상 기부금 한도 계산할 때만 기준이 되는 소득이다 그 말이에요. 그죠? 다시 세법상 기부금 한도를 계산할 때만 쓰이는 기준소득이다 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면 이 기준소득은 당연히 기부금 한도 계산을 하기 위한 기준소득이면 세법상 소득이자 기부금 지출 전 소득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사천 원이 아니라 만 원 대비인데 시험에서는 아마 사천 원 줄 거예요.
당연히 요, 요걸 주겠지 먼저. 그렇죠? 근데 이 사천 원 자체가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하니까 기부금이 차감된 후의 숫자 당연히. 그렇죠? 어, 그러면 이 기부금 지출액을 오히려 더하면 육천 원이죠. 더하면 기부금 지출 전 소득으로 돌아가겠죠. 결론부터 말해서 컴퓨터 알아서 해줍니다. 안심. <laughs> 안심. 됐죠? 안 돼. 나중에 설명을 해야 되거든. 됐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기부금 한도 계산할 때만 쓰이는 소득이에요, 그냥. 알죠? 음. 자, 근데 우리가 이 법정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한도거든요. 안 외우셔도 돼요. 어, 그래서 만 원에 오십 퍼센트인 오천 원이 법정 기부금의 한도가 됩니다. 음, 그러면 한도 초과예요? 한도 미달이에요? 초과죠. 음, 그래서 한도 초과 천 원입니다. 어, 그럼 우리가 아까 기부금 한도 초과는 손금불산입 기타 세출이다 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여기, 예, 그래서 얘가 손금, 불산입, 기부금, 한도 초과. 천 원 기타 사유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쓰는 이유가 있어요. 집중 빡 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집중 빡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낚시를 파요. 자, 보시죠. 그럼 우리가 손금 불산입이면 세무조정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세무조정을 적는 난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죠. 맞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여기 그럼 손금 불산입 천 원이니까 얘를 여기다가 손금 불산입 가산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천 원. 여기 천 원. 손금 불산입. 초, 손금 불산입 한도 초과 나왔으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나중에 세무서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하고 기부금 어떻게 계산했는지 다 제출해야 되거든요. 아셨죠? 어. 그럼 당연히 우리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손금 불산입 천 원 넣어야죠. 되세요? 뭐, 뭐 잘못했나? <laughs> 맞죠? 어. 그러면 세법상 소득이 얼마가 돼요? 천 원이 더 가산됐으니까 사천 원이 아니라 오천 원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음. 그래서 중요한 거 나와요. 자, 근데 우리가 실제로 기부 가지고 탈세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기부 안 했는데 막 기부했다는 뻥치는 애들 진짜 많아요. 그렇죠? 탈세하는 특히 대표적인 예, 사례가 기부금 영수증 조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무서 입장에서 네가 기부를 한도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내역까지 제출하라라고 하는 게 기부금 조정 명세서예요. 알죠? 어, 그래서 제출을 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요렇게 예.
자, 그래서 내가 세무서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요거 제출하고 그 다음에 기부금 한도 이렇게 계산했어요 라고 제출한 거예요. 어, 그랬더니 갑자기 다짜고짜 세, 세무공무원 있죠? 세무공무원 날 때리는 거야. 뺨을 막 탁. 그래서 제가 왜 때려요? 그랬어. 왜 때려? 이렇게, 죄송해요. <laughs> 바보 같았죠 방금. 어. 왜 때려 나쁜 새끼야. 이렇게. 어, 그것도 세무공무원 걸어놓는 거예요. 보시면. 보세요. 중요하다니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세무 걸어놓은 거예요. 야, 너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세법상 소득은 오천 원이라고 되어, 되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 오천 원이 출발점이 돼야 되잖아요. 오천 원이 출발점이 돼야 되는데 너는 세법상 소득이 사천 원이다 라고 이렇게 했다. 장난 아니야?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원래 사천 원 가지고 우리 이걸 여기다 넣으면 오천 원 가지고 계산하는 게 맞잖아요. 세법상 소득 오천 원. 근데 우리가 기부금 지출하기 전 세법상 소득이 여기는 사천 원이다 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세무공무원 뺨 때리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지. 뺨을 왜 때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딱 생각해보니까 어, 세무공무원 말이 맞는 것 같거든. 어, 그래서 어, 맞다. 나는 분명히 기부금 지출 전 세, 내가 벌어들인 세법상 소득은 예, 기부금 지출 후 어, 벌어들인 세법상 소득은 사천 원인데 여기는 오천 원이라고 돼 있네. 반성해야지 라고 해가지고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자, 반성해야지 라고 해서 그럼 오천 원에서 출발하는 게 맞잖아요. 세법상 기부금 지출 후 세법상 소득 오천 원이죠. 됐어요? 이렇게? 음. 자, 그리고 얘가 만 천 원이 되죠. 그러면 됐죠? 어, 만 천 원. 그럼 만 천 원에 오십 퍼센트 하면 오천오백 원이 되겠고요. 한도는. 그럼 한도 초과는 오백 원 나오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음. 그러면 한도 초과 오백 원. 오케이. 되셨어요? 네. 그럼 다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제출해야 되니까 여기 오백 원 적어요. 어, 웃으신다랑 이해되신 거예요. 그럼 여기가 사천오백 원이죠. 자, 제출합니다. 어떻게 돼요? 이번엔 네, 싸대기를 왕복으로 맞아요. 여기는 세법상 소득 저 오천 원 가지고 일단 계산했어요. 여기 사천오백 원이라고 돼 있거든. 맞죠? 어, 네, 어떻게 되냐면 죽을 때까지 두드려 맞아요. <laughs> 죽을 때까지 모든 걸 다 맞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들어보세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보세요. 뭐냐면 색깔 넣을게요. 기부금 한도 초과가 손금불산입이잖아요. 얘를요.
만약에 가산조정에 적어버리잖아요. 응? 기부금 한도 초과 손금불산입이니까 얘가 가산조정이잖아요. 그럼 가산조정이 적어요? 그럼 가산조정에 적으면 세법상 소득이 달라지죠. 그러면 그 세법상 소득 가지고 한도 계산하잖아요. 그럼 한도, 세법상 소득 가지고 한도 계산하면 다시 이 한도 초과 영향을 줘서 뺑뺑이가 돌아가요. 이해되시겠어요? 얘를 가산조정에 적으면 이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하고, 그럼 기부금 한도 초과 금액이 달라지잖아요. 다시 얘를 예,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적으면 다시 세법상 소득이 틀어지고 얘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순환의 오류가 발생한다라고 해요. 되세요? 어, 그래서 기부금 한도 초과는 소득금액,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밑줄 칠 거지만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절대 안 넣어요. 넣으시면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알려주라는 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려줘요. 자, 여기. 자, 한 번씩 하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부금 한도 초과는요, 어디다 알려주냐면 여기다 알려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 뭐냐, 보시, 보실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세무공무원한테. 여기 보시면, 자, 기부금 지출한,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기부금 지출을 한 후에 세법상 소득이 사천 원이죠. 이 기부금 지출한 후에 소득 사천 원 가지고 우리가 기부금 한도 계산을 했고요. 기부금 한도 초과를 별도로 반영을 했더니 세법상 소득이 최종적으로 오천 원이 됐어요 라고 알려주면 세무공무원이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게 맞지. 맞죠? 사천 원 가지고 계산해야지. 맞죠? 그리고 기부금 한도 초과는 별도로 알려줘야 뺑뺑이가 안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coughs> 아이고, 죄송해요. <coughs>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조심하실 게 기부금 한도 초과는 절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 알려줘요. 자, 외우시는 거예요. 제가 저 보시면 여기 화면. 자, 자, 근데 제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여기 이 소득금액 사천 원 있죠? 여태까지는 제가 뭐, 어떤 소득금액이다라고 알려드렸어요. 여기를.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다라고 알려드렸죠. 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음, 뭐냐면 이렇게 기부금 한도 있죠. 왜냐면 기부금 한도를 소득금액 조정합계에 넣으면 안 되잖아요. 뺑뺑이 돌아가니까. 그래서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을 제외한, 들리세요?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을 제외한 나머지 세무조정을 반영한 후에 세법상 소득을 차가감 소득금액이다 라고 불러요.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을 제외한.
됐죠? 어, 거기에다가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까지 반영한 후에 최종적인 모든 걸 반영한 후에 최종적인 세법상 소득을 각사소득금액이다라고 불러. 실제로는. 이걸 첫날에 써봐요. 분명히 여러분 환불 나왔을 거예요. 환불. <laughs> 그죠? 환불 나왔어. 그죠? 어, 분명히 환불 나와 이거. 그죠? 어. 되시, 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차가감 소득금액하고 각사소득금액은 좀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 그래서 이 화면 보실래요? 음, 그래서 화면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여기 차가감 소득금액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기부금, 아이고 이건 좀 색깔 다르게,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액 손금 산입은 오늘은 아마 안 되겠고 내일 할 거예요. 이어서 음. 요렇게 하면 최종적인 세법상 소득이 빨간색, 여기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하면 환불 안 나오겠지. <laughs> 농담이고. 아셨죠? 좀. 예. 자, 그래서 밑줄 좀 칠게요. 자, 삼백십팔 페이지. 자, 삼백십팔 페이지. 자, 제사 절 기부금의 손금산입 한도액 있죠? 거기에서 혹시 손가락 표시 보이세요? 손가락? 손가락 보이시나요? 어. 자, 손가락에 전부 밑줄이요. 밑줄 별표입니다. 말문제 꽤 내거든요. 자, 기부금 한도 계산의 결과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기재하지 않아요. 뺑뺑이 돌아간다. 어, 기재하지 않고, 그거 좀 빠졌는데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 바로 기재한다. 그렇죠? 음. 자, 하나만 더 하고 여러분들 마칠게요. 요것도 중요하니까 설명. 이거 더 중요합니다. 실기하고 너무 관련이 있어가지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자, 보시죠, 여러분들. 음, 네, 보시면 어, 내가 만약에 동창회에 삼천 원 기부했대요. 동창회에 삼천 원 기부. 그러면 여러분 동창회에 기부하면 이거 여러분들 아까 우리 비지정기부금이라고 했잖아요. 어, 나중에 하겠지만 우리 비지정기부금은 기타 세입, 무조건 기타 세출해요. 어, 그래서 기부하면 손금 불산입 비지정기부금, 이거 중요합니다. 이건 실기에서 방금 했던 것보다 훨씬 중요해요. 삼천 원 기타 세입출 이렇게 처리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 그 동창회 기부했다고 상여 때려버리면 <laughs> 뭔 죄야. 그죠? 어, 동창회는 뭔 죄예요. 그래서 비지정기부금은 기부한 건 맞죠? 공익성이 없으니까 인정하지 않는 거지. 음. 그럼 잘 보세요. 네, 화면 보시면 비교 잘 하셔야 돼. 비교. 뭐냐면 어, 여기 해볼까? 여기가 세법상 소득, 기부금 한도 초과. 음. 자, 보세요. 좀 칸, 라인이 좀 잘 안 맞긴 한데 보시면 우리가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했죠. 맞죠? 어, 그래서 세법상 아니 여기 여기 세 어, 여기 자, 그래서 여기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했어요. 맞죠, 여러분들? 예. 그러면 우리가 기부금 한도 초과 영향을 줬죠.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초과 계산하잖아요. 계산하니까 요 기부금 한도 초과에 세법상 소득 영향을 줬죠. 맞죠? 어, 그럼 다시 기부금 한도 초과 있죠? 요 기부금 한도 초과를 우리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넣으면 다시 세법상 소득에 영향을 줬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뺑뺑이 순환의 오류가 도, 돌았었죠, 여러분들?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하고 다시 기부금 한도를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적으면 세법상 소득도 변하고, 그죠? 어, 그래서 뺑뺑이가 돌아가니까 기부금 한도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방금 미쳤잖아요. 맞죠? 근데 보시면 보세요. 자, 보실게요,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비지정 기부금이 방금 손금불산이 기타 세율치 삼천 원이라고 가정 했죠? 어, 그러면 비지정 기부금은 손금불산입이라는 세무정하잖아요. 그러면 요 비지정 기부금에 대한 세무조정이 세법상 소득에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줘요. 손금불산입이니까 가산조정이면 세법상 소득이 늘죠. 맞죠? 어, 그래서 세법상 소득에 영향을 줘요. 되세요? 오케이? 이렇게. 음. 그럼 질문. 그럼 세법상 소득이 세법상 소득 가지고 비지정 기부금 여러분 계산해요?
아니죠. 아니, 다시 하고 싶으면 세, 우리가 비지정 기부금이 손금 불산입이니까 얘가 세법상 소득에 분명 영향을 주죠. 가산중이니까요. 오케이? 되세요? 음. 그러면 세법상 소득이 비지정 기부금의 금액 삼천 원에 영향을 줘요? 안 줘요. 기부금, 그럼 비, 동창회 삼천 원 기부 이게 영향을 주면 사천 원 바뀌어요? 그러진 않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보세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우리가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 있죠? 기부금 한도 세무조정은 세법상 소득 영향을 줘요. 손금불산입이니까. 근데 이거 가지고 다시 기부금 한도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뺑뺑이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기부금 자체 아래에 있는 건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이에요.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이 세법상 소득에 영향을 줘요. 가산조정이니까. 되세요? 하지만 세법상 소득이 비지정 기부금의 금액을 변화시키진 않아요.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일단 아까 이거, 이거 보시면 이거잖아요. 여기 보시면 아까 따지면 여기 보세요. 이거 한번 해볼까? 왜냐면 음, 아까 따지면 어디까지 했죠? 어, 여기까지 했죠? 음. 아까 따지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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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이렇게 여기 한도 초과에가 손금불산이 기타 세유출 한도 초과예요. 음, 손금불산이 천 원 기타 세유출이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얘를 만약에 여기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넣어봐요. 넣어봐요. 맞죠? 넣으면 다시 세법상 소득이 사천 원이나 오천 원 바뀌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한 게 얘예요. 기부금 한도 초과가 세법상 소득에 영향을 준다. 되세요? 되세요? 오케이? 음. 그럼 다시 이 세법상 소득 가지고 여기 세법상 소득 가지고 다시 기부금 한도 계산하잖아요. 이거 가지고 오천 원 가지고 얘 가지고 다시 계산하잖아요. 얘 가지고 다시 계산하죠, 여러분들. 음. 그럼 다시 순환에 그러면 기, 그러면 다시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하니까 기부금 한도도 또 틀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는 이해되시겠죠? 아까 했던 거. 음. 근데 만약에 보세요. 아니 좀.
근데 만약에 비지정 기부금이, 비지정 기부금 아까 손금불산이 기타 세출이었죠, 여기요. 맞죠? 어, 그러면 얘를 가산조정에 적어요. 이거 왜 또 나왔어? 이씨. 맞죠? 가산조정에 적어요. 손금불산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요게, 아이고 색깔 어떻게 할까? 아이 참. 이거 색깔 주황색으로 하게, 주황색으로. 왜냐면 이거 이해하셔야 되거든. 자, 여기 삼천 원 비정기부금 손금불산입하면 세법상 소득에 영향 주죠. 얘가 칠천 원으로 바뀌어요. 오케이? 그래서 영향을 비정기부금 세무조정이 세법상 소득 영향 줍니다. 분명히. 그렇죠? 근데 이 세법상 소득 가지고 비정기부금 다시 구해요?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순환에 우리가 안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얘 가지고 세법 기부금 한도 계산 하잖아요. 세법상 소득 가지고 기부금 한도 계산하니까 뺑뺑이 돌아가지만 이 비정기부금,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이 세법상 소득 영향 주죠. 이 세법상 소득 가지고 다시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 한다라는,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순환에 우리가 발생 안 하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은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해야 됩니다. 그, 그 말 하고 싶어서. 알죠? 어, 한번 잘 한번 해석해 보세요. 여기 아래에 영향을 주지만 얘 가지고 위쪽을 다시 계산하는 거 아니잖아. 이거. 오케이? 응, 너무 중요하다니까 이거. 실기에서 제일 많이 낚시하는 파트예요. 그렇죠? 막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을 하지 않았다 이게 주거든. 그렇죠? 그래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세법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을 해야 돼요. 그게 어디에 있냐면, 죄송해요. 빨리 미치고 마칠게요. 삼백십팔 페이지, 삼백십팔 페이지. 그 혹시 중간쯤 보시면 혹시 두 번째 손가락 보이세요? 두 번째 손가락 진짜 별표입니다. 별표. 자, 세 줄 밑줄. 자, 차가감 소득금액 있죠? 이 차가감 소득금액이 우리가 세무조정 기부금 뺀 나머지였잖아요. 한도, 한도 밑줄. 차가감 소득금액은 기부금 한도 계산의 결과를 제외한 모든 세무조정이 반영된 후의 기, 금액이므로 비지정 기부금, 귀속시기, 간주 기부금 등의 핵심 요구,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은 해야 돼요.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뺑뺑이가 돌아갈 염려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되, 되세요? 음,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건 기부금 자체에 대한 세무조정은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넣어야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알죠? 음. 자, 됐어요. 일단 제발 오늘.